빈예서가 오랜만에 진주로 돌아온 날은 그녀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다. 이 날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팔 년 넘게 만나지 못했던 어머니와의 극적인 재회를 의미했다. 그녀가 미스트롯 경연에 참가한 후 대중의 관심은 그녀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개인사까지 집중되었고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 이야기는 그녀에게 적지 않은 무게를 더했다. 빈예서는 세 살 무렵 부모님의 이혼 후 아버지와 함께 지내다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대구에 있는 할머니 손에서 성장하게 되었다. 한편 어머니는 생계를 위해 멀리 떨어져 일해야 했기에 딸과의 만남이 쉽지 않았다. 어린 시절 그녀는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지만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은 늘 가슴 한편에 자리하고 있었다. 그리움은 시간이 지나도 희미해지지 않았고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졌다. 미스트롯 삼에서 인상적인 무대를 펼치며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해온 빈예서는 이번 진주 방문이 단순한 고향 방문이 아닌 잃어버린 가족의 퍼즐을 맞추는 과정이 될 것이라 예상했다. 주변에서도 그녀의 귀향이 단순한 일이 아닐 것이라며 궁금증을 품었고 실제로 어머니와의 재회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이들이 감동을 받았다. 그녀에게 이 순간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오랜 세월 묵혀둔 감정을 풀어낼 수 있는 기회였다. 어머니는 딸이 경연에 참가한다는 소식을 듣고도 쉽게 찾아갈 결심을 하지 못했다. 갑작스러운 방문이 부담이 될까 고민했지만 그리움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딸이 진주로 돌아오는 일정에 맞춰 조용히 그녀를 찾아왔다. 빈예서가 어머니를 처음 본 순간 세월의 흐름 속에서 변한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낯설음도 잠시, 그녀는 어머니를 꼭 끌어안고 오랜 그리움을 눈물로 대신했다. 정말 꿈 같아요. 엄마를 다시 볼 줄 몰랐어요. 그녀의 울먹이는 목소리는 주변을 숙연하게 만들었다. 어머니 역시 딸의 얼굴을 손으로 만지며 내가 못 본 사이 이렇게 훌쩍 자라버렸구나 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건넸다. 이 재회가 더욱 특별한 이유는 일회성 만남이 아니라는 점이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어머니는 미스트롯 경연이 진행되는 동안 서울에 머물며 딸을 곁에서 지켜볼 계획이다. 이는 빈예서에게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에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늘 혼자라는 외로움을 감내해왔던 그녀에게 어머니의 존재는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힘이 될 것이다. 가족의 온기가 그녀의 음악에도 스며들어 한층 깊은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도 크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그녀의 가족사를 알고 있던 팬들은 드디어 가족들이 하나가 될 수 있겠네요. 빈예서가 행복해 보이니 나도 눈물이 난다며 감격을 전했다. 경연 프로그램이 단순한 노래 실력 대결이 아닌 참가자들의 삶과 감정을 공유하는 무대가 될 수 있음을 실감하는 순간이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그녀의 재회를 축하하는 글이 이어졌고 심지어 비슷한 가족사를 가진 사람들은 공감을 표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한편 방송가에서는 빈예서의 이야기에 더욱 주목하고 있다. 이미 여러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인터뷰 및 다큐멘터리 제작을 추진 중이라는 소문도 들려온다. 하지만 이러한 관심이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그녀의 음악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하는 방향으로 이어지길 바라는 목소리도 높다. 무엇보다 그녀가 추구하는 음악과 가족 간의 관계가 과도한 미디어 노출로 왜곡되지 않길 바라는 팬들의 기대가 크다. 빈예서 역시 가족의 이야기가 과하게 다뤄지는 것이 부담스럽다는 입장을 내비친 바 있다. 감동적인 사연이 자극적인 콘텐츠로 소비되지 않기를 바라는 그녀의 진심이 담긴 발언이었다. 빈예서는 이번 재회를 계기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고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더욱 진정성 있는 음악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가 말했듯이 내가 노래를 부르는 이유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마음 때문이라는 그 한마디가 이제는 더욱 깊이 다가온다. 이번 경험이 그녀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원동력이 되어 앞으로도 감동적인 무대를 이어가길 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삶의 이야기와 깊은 감정이 담겨 있다. 이번 경연이 끝난 후에도 그녀의 음악과 가족 간의 관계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 이야기가 또 다른 감동을 불러일으킬 것을 기대해 본다.